어, 오늘은 너프 붐코 권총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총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어, 이거를 뗄 수가 있고요. 아, 이게 안 되죠. 아씨. 이게 이 하얀색이 뭐냐면 방어막입니다. 붙어요. 안 떨어지죠. 저, 저 왼손으로 해가지고 불편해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자, 이게 장전한 모습입니다. 제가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가 아주 세죠? 예. 아유, 쏘다가 고장나가지고. 예, 잠깐만요. 이게 총알이 하나밖에 없어요. 일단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보조무기? 보조무기라 해야 되나? 어, 그리고 파워가 센 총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니, 분들한테는 이걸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게 방어막 기능도 있어서 딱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냥 딱 잡고 그냥 칵 찍어도 되죠. <coughs> 저희 집이 들어와가지고 공개할 수 없습니다. 어, 신제품은 아니더라도 어, 좋은, 좋은 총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어, 뭐라 하지?